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요즘 따라 날씨도 굉장히 더우면서 좋긴 하지만 <laughs> 덥습니다. 그리고 꽃가루도 굉장히 많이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기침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마스크 착용을 그래도 조금씩은 하셔야 좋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요. 저에게는 정말 아쉬운 차량이고요. 고객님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노마진 특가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3천만원대 후반에 준비한 차량 중에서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돼 있고 유리막 코팅이나 휠복원까지 모두 다 마친 상태로 준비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실 텐데요. 노마진 특가기 때문에 빨리 만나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8기통의 타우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본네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합니다. 거기에 유리막 코팅까지 네, 한 번 더 입혀놓았기 때문에 정말 좋고요. 그리고 adaptive full LED 라이트는 물론이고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고요. 차량 번호는 099-3985번, 차량 번호 3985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거기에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끝내 놓았고요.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가 있어서 개방감까지 좋은 차량이고 환기까지 잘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5인승의 차량으로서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요. G90 5.0 H트랙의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와 함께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크롬 몰딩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고스트 도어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제네시스 엠블럼 서명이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시면 흰 색깔 스티치가 곳곳에 돋보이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요. 네, 시트 상태 무지무지 좋습니다. 그 어떤 시트를 보셨어도 나파 가죽 중에 이렇게 상태 좋은 시트는 못 만나보셨을 겁니다. 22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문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밑에 쪽에 ambient light, 그리고 팔걸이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은 물론이고 이 안쪽에 보시면 리어 후드나 ambient light도 있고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네, 보험료가 5%에서 7%까지 자동 할인 혜택도 가능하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 쪽과 함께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편하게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받이에는 제네시스 엠블럼 각인되어 있고 보조석 시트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팔걸이까지 깨끗하고 천정에는 보시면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방음에도 뛰어나지만 그보다 더 좋은 점은 고급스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이쪽에 보시면 11만 1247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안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앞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편안하게 앞에만 보고 운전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터치 스크린도 모두 다 가능하고요. 2분할까지 되어서 나오고 아니면 이렇게 크게 하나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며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보드 보시면 방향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핸들을 돌리시면 또 후방 카메라 쪽에서 조사각까지 다 나타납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전부 다 알려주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히터, dual full auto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이고 주차 모드나 주차 센서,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DIS까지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양쪽에 있고 열선 핸들도 있고요. 통풍 시트 양쪽에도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도 눌러볼까요? 네, 뒷좌석 커튼도 잘 올라가고 또 잘 내려가는 차량이고요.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블루링크 기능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더욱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원격으로 차량의 시동도 그렇고요. 공조장치인 에어컨이랑 히터의 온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뒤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습니다. 이중 차음유리로서 방음에도 뛰어나고 틴틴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에서 밖에 시인성은 좋은데 밖에서는 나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기 위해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중으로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커튼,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는 물론이고 밑에 쪽에도 ambient light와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있고 멀리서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보시면 네, 듀얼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5인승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귀하디귀한 5인승이라고 많이들 하시는데요. 5인승의 차량이시고 전동 시트가 있어서 전동 시트며 등받이며 머리받이까지 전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머리 쪽에도 네, 제네시스가 엠블럼이 각인이 되어 있고요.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 정말 상태가 좋습니다.
DIS도 장착되어 있고 양쪽에 통풍 시트며 열선 시트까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과 프로토 히터와 에어컨 켜보겠습니다. 액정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2열 송풍구는 물론이고 B열 송풍구까지 있는 차량으로서 정말 편리하면서 네, 관리가 잘 돼 있기도 하고 네, 정말 쓸모가 많은 차량입니다. <laughs> 네, 정말 고급스럽고요. 네, 어딜 가시던 이 차량 타시면 대우를 너무 많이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뒤쪽에도 파우더 거울이 있어서 진짜 고급차는 다르구나 라는 걸 또 한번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온가족 모두 다 탈 수 있는 5인승의 용도 이력도 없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가격도 3천만원 후반대에 준비를 했고요. 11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정말 어디 가도 구하기가 힘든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에 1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2019년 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교환 부위는 한 군데가 있습니다. 리어 패널 하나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시운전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이며 휠 복원까지 끝내 놓았고요. 거기에 더 좋은 점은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귀하디 귀한 5인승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네, 진짜 노마진 특가로 준비한 3,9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즘 날씨가 덥기도 하고 꽃가루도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덥지만 그래도 꼭 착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